랄라랄라.
랄랄라랄라.
랄라랄라랄라라.
랄라랄라라. 유후!
얘들아, 이것 봐! 드디어 우리 키즈팡과 미니특공대 채널 구독자 백만을 돌파해서 이렇게 골드버튼이 도착했어!
와, <laughs> 정말 멋져!
드디어 해냈어!
정말 대단해!
얘들아, 골드버튼을 받은 기념으로 파티를 하는 건 어때? 내가 맛있는 케이크랑 요리를 만들어줄게. <laughs>
뭐?
뭐? 루시의 요리를 먹어야 한다니!
그건 절대 싫어!
우와, 루시의 요리라니 옳지 않아!
그건 안 돼!
싫어!
싫어!
뭐야 너희들! 내가 만든 요리가 싫은 거야?
어, 어, 어... 아하! 루시! 나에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뭔데?
뭔데?
모두 이 인 일 조로 팀을 이뤄서 누가 더 멋진 케이크를 만드는지 요리 대결을 하는 건 어때?
요리 대결?
요리 대결?
우와,
와, 그거
와, 그거
그건
재밌겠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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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좋아, 그럼 요리 대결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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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이야,
오.
일 분 안에 각자 들고 있는 바구니에 필요한 재료를 재빨리 담아. 팀별로 모아온 재료만 가지고 요리를 할 수 있지. 그럼 재료 고르기 시작!
빨리 빨리!
야, 오, 이거, 이거
이거 좋겠는데?
싱싱한 파인애플
좋다. 에이, 음, 이 공룡도 싱싱한데? <laughs> 많이 많이 담아야지.
마구 담아 담아!
나는 마시멜로도 넣고, <laughs> 음, 어, 젤리도 있네? 이게 좋겠다.
음, 어디? 응, 그래. 이 싱싱한 빨간 빛깔. 좋아, 좋아. 이게 좋겠군.
오호, 이거, 이거 좋다.
서둘러!
에이,
아, 이것도 좋겠다.
오호.
공룡, 공룡, 빨리
오, 이게 좋겠는데?
<laughs> 좋아, 좋아.
빨리.
동작 그만! 제한 시간 끝! 다들 마음에 드는 재료는 골랐나?
음, 어디? 오, 맥스, 우리 되게 많이 골랐는데? 이걸로 뭘 만들면 좋을까? <laughs>
이야, 볼트! 이 재료들로 공룡 케이크를 만들자.
새미, 나는 마시멜로우랑 이런 재료들을 골랐어. 봐봐.
음, 어디 보자.
<laughs>
뭐야, 새미는 겨우 딸기 하나만 고른 거야?
어?
우리를 보라고! 우리는 이렇게 많이 챙겼지롱.
흥! 케이크는 역시 나처럼 빨간 딸기 케이크지. 두고 봐, 꼭 승부에서 이길 테니.
맞아, 맞아. 우리의 케이크를 기대하라고, 볼트.
헤! 요리는 창의력이지. 우리의 멋진 케이크나 기대하셔. <laughs>
맞아. 엄청난 케이크를 만들 테다. <laughs>
어디 딸기를 깨끗하게 씻어볼까? 음, 어디 보자.
수지가 예전에 가르쳐준 레시피로 만들어야지. <laughs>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자,
볼트, 난 준비되었어.
좋아! 볼트 소드! 야! 히앗! 차! 히앗!
볼트, 그럼 나는 공룡 고기를 구울게.
그래! 나는 이거 닦고 나서 케이크에 쓸 빵이랑 크림을 준비해 올게.
알겠어.
깨끗하게 다듬어야지. 음흠,
응? 저리 비켜봐, 새미.
어?
<laughs> 으쌰.
어? 지금 무기를 들고 뭐 하는 거야?
응? 나 <laughs> 공룡고기를 썰었더니 지저분해져서 깨끗이 씻으려고. <laughs> 음,
뭐? 지금 제정신이야? 그걸로 요리를 하는 거라고?
응? 아이, 뭐 어때? 응? 룰루. <laughs>
못 말려.
음, <laughs> 좋았어. 이 정도면 됐고. 어디? 랄라라. 오븐에 넣어볼까? 으쌰! <laughs> 몇 분만 기다리면 케이크가 다 구워지겠지?
좋아, 좋아. 맛있는 공룡이 되어라. 짜잔! 어디 오랜만에 실력 발휘 좀 해볼까? 공룡 화석 모양으로 만들어야지.
이야! 필살! 생크림 휘젓기! 이야!
응, 다 됐다! 어디? 이차!
케이크가 맛있게 구워진 것 같네. <laughs>
히야! 후.
우와, 새미, 지금 생크림을 만들고 있는 거야?
응, 루시, 생크림이 완성되었어.
우와, 정말 대단하다, 새미! <laughs>
이 정도 실력이야 뭐. <laughs>
짜잔! 마침 내가 구운 케이크도 완성되었어. 이제 케이크에 생크림을 올리면 되겠다.
오, 좋아. 우리 같이 해보자.
그래!
좋아, 좋아. <laughs>
유후! 맥스! 우리 팀 초코 케이크도 다 만들어졌어!
와, 나도 공룡 화석 다 만들었어.
맥스, 우리도 이제 케이크 위에 장식들을 꾸미자.
좋아, 좋아, 신난다. 빨리 장식해보자.
우선 백만 구독 기념을 상징하는 장식이랑 영차! 야! 나랑 맥스 그림도 장식하고.
하하! 우리는 공룡 케이크를 만들 거니까. 이차, 트리케라톱스랑 티라노. 음, 멋져, 멋져. 받아라! 히앗! 하! 좋아, 좋아. <laughs> 이차. <laughs> 이거 봐. 파인애플 꼭지가 나무 느낌이 나지?
오, 맥스! 정말 멋진데? 내가 좋아하는 땅콩도 올려야지. <laughs>
후.
음? 좋았어. 자,
나는 알록달록한 별사탕을 장식할 거야. 자, 자, 자.
나랑 루시!
<laughs> 새미, 우리 케이크 정말 알록달록하고 예쁘다. <laughs>
정말 알록달록한 게 멋진 딸기 케이크야.
마지막으로 마시멜로우를 케이크에 올려서 먹음직스럽게 구워야지. 에이? <laughs> 새미, 그럼 부탁해. 마시멜로를 적당히 맛있게 구워줘.
알겠어. 나에게 맡겨. 간다! 필살! 새미 파이어! 이야!
<laughs> 빨리 케이크를 완성해서 다 같이 파티하면 좋겠다. 어?
어!
어? 으아! 이럴 수가! 새미! 너무 타버렸잖아! 망했어, 망했어!
미안해, 루시.
아, 망했어, 망했어!
자, 그럼 동시에 공개하자.
그래.
그래.
짜잔!
우리 팀 케이크는
몬스터 마시멜로우 딸기 케이크다.
저게, 엄청 타버렸잖아.
아, 저게 뭐야? 엄청 타버렸잖아.
<laughs> 몬스터 마시멜로우래. <laughs> 이름 한번 잘 지었구만.
맛 없어 보여.
그럼 잘난 너희 케이크나 소개해 보시지.
우리 팀의 케이크 이름은 주라기 초코 케이크야. 초코크림을 베이스로 주라기 느낌이 나게 견과류랑 과일, 여러 가지 재료들로 케이크를 꾸며봤어.
여기 여기 공룡 고기로 만든 공룡 화석도 장식되었지롱. 어때?
어때? 멋지지?
멋지지?
<laughs>
우와, 멋지다.
볼트 녀석 분하지만 생각보다 잘 만들었는데. 이번 승부는 깔끔하게 볼트랑 맥스의 승리인 걸로 인정하지.
우와, 우리의 승리다! 예!
야호!
신난다!
신난다!
이겼다!
이겼다!
<laughs>